대흉근 스트레칭은 세 부위로 나눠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쇄골 부위. 팔을 60도 벌린 다음 외전시킵니다. 천천히 손을 뒤로 당겨주세요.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어깨를 외전시키지 않고 손만 뒤로 당기는 것입니다. 가슴 스트레칭 한다고 깍지 끼고 뒤로 젖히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 상완골의 골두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어깨 앞쪽에 있는 극상근을 압박해서 오히려 더 어깨 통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팔을 60도 벌린 다음 어깨를 외전시킵니다. 천천히 손을 뒤로 당겨주세요. 팔꿈치를 구부리고 90도까지 올립니다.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팔꿈치를 뒤로 당겨주고 어깨를 외전시킵니다. 팔을 150도까지 외전시킵니다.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손을 뒤로